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분열이 사람을 중심에 두는 신앙에서 비롯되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또 누군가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는 이 말들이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찢는 말임을 분명하게 책망했지요. 그리고 그 분열의 이유는 신앙의 표지와 사역의 수단이 자랑과 구분의 기준으로 오용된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15절에서 17절에서 바울은 그 왜곡의 핵심을 더 깊이 파고드는데요. 바울은 세례를 언급하면서 놀라운 고백을 하지요. 나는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주지 않은 것을 감사한다 라고 말하죠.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세례를 가볍게 여기는 태도가 아니라 복음의 중심이 흐려지는 것을 끝까지 경계하는 바람직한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의 수단이 목적을 대신할 때 교회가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시선을 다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돌이키며 우리 신앙의 중심이 어디에 놓여 있는지를 함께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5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세례에 대해 아주 조심스럽게 말하지요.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덧붙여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주었고 그 외에는 다른 아무에게 세례를 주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는 조금 당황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마치 세례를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울이 세례를 가볍게 여긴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세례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하는 거룩한 표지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요. 그럼에도 바울이 이렇게까지 세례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세례가 더 이상 은혜의 표지가 아니라 소속과 우월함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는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가를 기준으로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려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나는 바울에게 받았다. 나는 아볼로에게 받았다. 혹은 다른 지도자에게 받았다. 이것을 곧 신앙의 등급처럼 여겼던 겁니다. 세례가 그렇게 변질되는 순간 이 은혜의 표지는 더 이상 예수님께 속하는 거룩한 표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 이름으로 아무도 세례받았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하였다. 이 말은 자기 사역을 축소하려는 겸손의 표현이기 이전에 복음이 왜곡되는 것을 막기 위한 바울의 단호한 결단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하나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표지가 사람의 자랑으로 바뀌는 순간 그 은혜는 본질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세례라는 거룩한 은혜의 표지를 붙들고 있었지만 정작 세례가 가리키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억나지 않을 만큼 세례를 최소화했다는 사실조차 숨기지 않고 고백하지요. 왜냐하면 복음 앞에 어떤 제도나 의식도 앞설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수단을 가지고 서로를 분열시키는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기 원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직분을 가지고 서로 나뉘고 분열하는 것이죠. 우리 화평교회는 화평이 넘치는 교회라 그런 경우가 없지만 다른 교회를 보게 되면 이 직분을 가지고 안수집사와 장로가 싸우고 장로와 권사가 나뉘어 서로 분열하고 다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표지로 안수하고 거룩한 직분을 주셨는데 그 은혜를 가지고 서로 편을 나누고 싸우게 된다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표지가 겸손의 이유가 아니라 비교와 판단의 근거가 될 때 복음은 이미 중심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바울은 그 위험을 누구보다 예민하게 바라보았고 그래서 자신의 이름이 조금이라도 복음 앞에 서지 않도록 철저히 물러섰던 것이지요. 이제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오직 십자가만이 드러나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밝히는데요. 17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이 말씀은 세례를 무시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은 자신의 사역이 무엇을 드러내야 하는가 하는 문제이지요. 바울은 사도가 남겨야 할 것은 사람의 이름도 자신의 흔적도 자신의 분파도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도가 남겨야 할 것은 오직 하나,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신 목적은 세례를 주는 데 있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고요. 여기서 보내심이라는 말은 단순히 파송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바울의 존재 이유, 그리고 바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말인데요. 바울은 자신을 세례를 집례하는 종교 지도자로 이해하지 않았고 사람을 자기 편으로 모으는 지도자로 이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십자가를 전하기 위해 보내진 사람, 오직 십자가의 전달자로만 이해하였지요. 그래서 바울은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라고 전합니다. 이 말은 말을 못했다는 뜻이 아니고 설교를 전심으로 다하지 않았다는 뜻도 아닙니다. 당시 고린도는 웅변과 수사학, 논리와 철학을 높이 평가하던 도시였지요. 사람들은 어떻게 말하느냐에 감탄했고 그의 말이 얼마나 설득력 있느냐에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세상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혜로 복음을 전할 경우에 사람들은 설교자를 기억하지만 십자가는 기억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헛되지 않게라는 말은 비워지지 않게, 능력을 잃지 않게라는 뜻입니다. 십자가는 화려한 말 위에서 능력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의 지혜가 뒤로 물러날 때 그 능력이 분명히 드러나지요. 바울은 이것을 알았기에 자신이 드러나는 길을 택하지 않았고 자신의 말이 주목받는 길을 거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 또한 마찬가지이지요. 우리의 말과 선택, 우리의 직분과 역할, 우리의 헌신과 열심 속에서 사람이 더 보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십자가가 더 보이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의 자리에 내 이름만이 남고 있다면 그 자리에서 십자가는 이미 흐려진 것입니다. 바울은 사역을 마친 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잘 모르겠는데 그가 말하는 십자가는 분명히 보였어 라고요. 바울이 가진 이 사역의 핵심 포인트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복음이 흐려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내세우는 것이었지요. 따라서 바울이 사역 가운데 두려워했던 것은 교회의 연약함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부족한 것도 아니었고 문제가 많다는 사실도 아니었지요. 바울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세례가 은혜의 표지가 아니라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될 때, 말씀보다 말하는 사람이 더 기억될 때, 복음보다 분위기와 형식이 앞설 때, 그 순간 십자가는 능력을 잃은 장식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경계했고 자신의 사역이 복음 앞에 서지 않도록 물러섰으며 말의 지혜가 십자가를 가리지 않도록 끝까지 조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살리는 것은 설교자의 화려한 말솜씨가 아니고 의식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말하면서도 다른 것을 더 자주 자랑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은혜의 표지를 가지고 마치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서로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복음을 말하면서도 정작 십자가 앞에 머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지는 않았는지 확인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지요. 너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 사람의 이름 곁에 서 있느냐? 아니면 십자가 아래에 서 있느냐? 십자가 앞에 서면 우리는 모두 같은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자랑할 것 하나 없고 내세울 것 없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우리는 다시 결단하기 원합니다. 말씀이 전해진 후 오직 그리스도만 남게 하기를, 사람의 이름은 사라지고 오직 십자가의 능력만 드러나기를, 우리의 신앙과 교회가 끝까지 복음의 중심을 잃지 않기를 결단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라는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드러나는 길이 아니라 십자가가 드러나는 길을 택하며 내 자리를 지키는 삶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에 머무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다 함께 십자가 앞에 나아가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복된 이 주일을 허락하시고 은혜 가운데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부르시는 주님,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은혜의 표지와 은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지혜와 나의 자랑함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 받으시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수단을 가지고 거룩한 표지를 가지고 너와 나를 나누고 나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왜곡된 사용을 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드러나게 하는 귀한 그 사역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 모든 화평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십자가만 붙들게 하시고 십자가만 드러내는 하나님의 보혈의 은혜만을 드러내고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랑할 것 하나 없음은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새 생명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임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